지난 시간 우리는 하나님의 눈과 삼손의 눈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우리를 돌아봤습니다. 오늘은 삼손이 저지르는 또 다른 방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삼손은 자신의 눈에 옳다고 여겨지는 블레셋 여인과 혼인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방법으로 잔치를 베풀죠. 이제 그 잔치에 참여한 30명의 블레셋 사람들이 등장하는데 삼손은 여기서 수수께끼를 냅니다. 잔치가 벌어지는 이래 동안, 즉 7일 안에 이 수수께끼를 풀어서 답을 맞추면 자기가 베옷 30벌과 겉옷 30벌을 상으로 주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맞추지 못하면 너희가 내게 베옷 30벌과 겉옷 30벌을 줘야 한다고 말하죠. 그의 퀴즈는 이것입니다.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다. 이것들은 무엇일까? 정답이 무엇인지 아시겠나요? 답은 사자와 꿀입니다. 자신이 앞서 포도원에서 경험한 일들을 퀴즈로 낸 것이죠. 자신만 알 수 있는 문제를 낸 것입니다. 30명의 블레셋 사람들이 이 수수께끼를 풀어낼 수 있을 리가 없죠. 드디어 마지막 날이 됩니다. 그때 삼손의 아내 될 사람에게 그들이 가서 남편을 꾀내서 답을 알려주지 않으면 우리가 너희 집을 불살라 버릴 것이라고 협박을 합니다. 삼손의 아내는 삼손에게 가서 울면서 간청합니다. 당신 날 사랑하지 않죠? 그러니까 나에게도 답을 말해주지 않는 거죠. 아니면 답을 알려줘요 라고 합니다. 삼손은 거절해요. 내가 내 부모님한테도 말하지 않았는데 어찌 알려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아내는 계속 울면서 꼬십니다. 그러자 마지막에 삼손은 답을 알려주고 말죠. 결국 30명의 블레셋 사람들은 답을 알게 되고 정답을 말합니다. 무엇이 꿀보다 달고 무엇이 사자보다 강하겠습니까? 정답은 꿀과 사자입니다. 그러자 삼손이 분노하죠. 비유적 표현으로 대답합니다. 너희가 내 암송아지로 밭을 갈지 않았으면 이 수수께끼를 풀지 못했을 것이다. 삼손은 알고 있었던 거예요. 자신의 아내로 하여금 그들이 이 답을 풀었다는 것을 말이죠. 삼손은 아스글론에 내려가서 그곳 사람 30명을 죽이고 그 옷을 벗겨서 수수께끼 푼 사람들한테 그 옷을 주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그리고 삼손의 아내는 다른 사람에게 시집을 가게 되었어요. 삼손은 그 사실을 모르고 시간이 조금 지나서 다시 장인의 집으로 갑니다. 내 아내를 만나러 왔다라고 하죠. 하지만 장인은 당신이 내 딸을 미워하는 줄 알고 너의 친구에게 아내로 주었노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대신 더 아름다운 그녀의 여동생을 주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분노한 삼손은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해쳐도 이제 나에게는 잘못이 없다. 너희들의 잘못이다 라고 하면서 여우 300마리를 잡아와서 그 꼬리와 꼬리를 메고 횃불을 가져다가 그 꼬리에 달아서 불을 붙입니다. 그리고 그 여우들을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과 포도원과 감람나무들에 풀어놓죠. 블레셋 사람들의 재산을 태워버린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달려와서 왜 이러냐고 묻습니다. 삼손은 장인이 자기 아내를 다른 사람에게 시집보냈기 때문이라고 말하죠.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은 그 여인과 아버지에게 보복을 합니다. 그들을 불태워서 죽이고 말죠. 복수는 복수를 낳습니다. 삼손은 이에 광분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쳐서 죽이는 것으로 오늘 본문은 갈무리됩니다. 오늘 말씀은 복수의 복수가 이어집니다. 말 그대로 복수혈전입니다. 그 안에 속임수가 있었고 협박이 있었고 상실이 있었고 살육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들이 삼손의 삶의 그 주변 자리에서 일어나게 된 원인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섭리를 거슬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눈이 아닌 삼손의 눈이 빛났던 까닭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삼손의 그 눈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모든 순간순간 그 선택의 기로에서 하나님이 아닌 자신의 기준을 앞세운 까닭에 이러한 처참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첫 단추가 잘못 깨어지면 나머지 단추들은 당연히 비뚤어집니다. 이번 한 번만 이런 것은 없습니다. 삼손은 지금 폭주기관차와 같은 모습을 보입니다. 이미 악셀을 밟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멈춰서려 해도 이미 폭주한 차는 세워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안전의 범위를 벗어난 그 운행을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관성으로 계속 나아갑니다. 계속해서 가속력이 더해지죠. 결국 이 열차는 어딘가에 부딪히고 나서야 멈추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삶의 갈림길에서 하나님의 눈과 사람의 눈 중 어느 하나를 택해야 하는 그런 상황들을 만납니다. 선택의 기로에서 혹시 지금 당장의 모면을 위해서 혹은 당장의 실리를 위해서 이번 딱 한 번만 이런 주문을 외고 있지는 않나요? 하나님의 눈에 옳지 못하지만 혹은 하나님의 눈에 선하지 않지만 이번 한 번만 나에게 유익한 대로, 나에게 편한 대로, 나의 눈에 옳은 대로 행동하지는 않느냐 말입니다. 한 번은 어렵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부터는 쉽습니다. 가속력이 붙거든요. 브레이크가 고장난 폭주기관차처럼 말이죠. 이것을 멈춰 세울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회개로 하나님께 자복하며 그곳으로부터 돌이키는 것입니다. 멈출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시니까요. 하나님의 기준에 맞추어 내 삶을 다시금 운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안전한 울타리 안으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오늘 만난 삼손은 아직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나라와는 거리가 먼 일들이 한꺼번에 이루어집니다. 사랑과는 거리가 먼 일들이죠. 우리는 그러한 우를 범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기도하며 결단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눈 속으로 돌아가길 원합니다. 안전한 하나님의 기준 안으로 내 삶을 옮겨내길 원합니다. 이러한 고백으로 함께 기도하며 오늘 하루 가운데도 그러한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합시다.